몇 달째 계속되는 코로나십구 사태에 사람들을 만나기도 쉽지 않고 외부 활동까지 위축되면서 고립된 사람들에게 이른바 코로나 블루라는 우울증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독거 노인 같은 취약계층이 더 감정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데 이를 위한 사회적 연대 움직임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고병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종시 아름동 행정복지센터 사회복지사 네 명이 분주히 전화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경로당이 운영을 중단하는 등 외부 활동이 단절돼 우울감을 느끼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전화 말벗 서비스입니다.
혼자 사셔가지고 조금 외롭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안부 확인은 이제 자주 드릴 건데요. 요새는 어떠세요, 기분?
예순다섯 살 이상 독거노인과 취약계층 이백여 명이 대상인데 살뜰히 안부를 묻는 따뜻한 전화 한 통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자택 방문이 어려운 상황에서 고립된 노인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어떤 분은 전화를 하면 아, 나 오늘 처음 입을 열었다 하시면서 좋아하시면서 이것저것 그냥 사소한 일까지 얘기하시는 어르신들도 계세요.
주민센터가 마스크 공장으로 변신했습니다. 세종시 한솔동 주민자치 회원들은 자발적으로 모여 취약계층에게 전달할 면 마스크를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회원들 스스로도 답답한 집안을 벗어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보람으로 하루 해가 짧습니다.
집에 있을 때는 솔직히 속이 좀 답답하고 지금 상황이 좀 이렇게 안타까우면서 암담하잖아요. 같이 이거를 봉사를 하니까 마음도 훨씬 편해지고.
코로나십구 확산 속에 사회활동이 움츠러들고 이른바 코로나 블루라는 우울증이 고립된 사람들 사이에 퍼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웃에 대한 따뜻한 관심과 사회적 연대를 강화하는 봉사활동이 이런 무기력을 극복하는 돌파구가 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코로나에 대해서 너무 이제 위축이 돼 있는 게 있는데 함께하면 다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려움을 이겨내는 최고의 처방. 결국 사람들 간의 따뜻한 연대와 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